안녕하세요. 동물의 섬 이름 킬가르도 절대영도 추천 좀. 아, 뭘로 할까? 킬가르도랑 절대영도랑 둘 중에 하나 고민인데, 섬 이름. 왜냐면 동숲 섬 이름이 뭐뭐뭐 도, 뭐뭐뭐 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끝날 수 있거든요. 들도로 하자고요? 넌 남아라. <clears throat> 절정도로 할까? 킬가르도로 할까? 고민이다. 일단 스위치 잘 연결되는지 한번 확인해봐. 오! 잘 돼. Good. 스위치는 잘 연결되는 듯. 좋아, 좋아, 좋아. 목소리 잘 들리고. 잘 들리지? 오늘 하루는 어땠어요? 진짜 개 푹 잤어요. 진짜 12시간 잤는데. 면도도 해야겠다. 아주 푹 자고 한 12시간 잔 듯. 뭐라고? 잠깐만, 나 글레이시아 사지 않았나? 오! 올랐다, 글레이시아. 잠깐만, 글레이시아 올랐다. 대포모노 마이너스 96.35%. 와, 마스카나 10,000원 찍겠다. 이거 뭐 마스카나 뭐 AI 뭐 수에 터져. 와, 뭐야 이거 마스카나. 잠깐만, 내 정보 봐야 돼. 제가 글레이시아를 어? 잠깐만.
어? 나 없네? <laughs> 잠깐만, 나 없네. <laughs> 엥? 나 글레이샤 꿈에서 샀나? 이상하다? 이상하다. 글레이샤 꿈에서 샀나? 나 분명히 글레이샤 있었던 것 같은데? 왜? 터졌어요? 방송이? 어?